증심보감 첫 구절 함께 따라해보거라. 증평군은 동상이몽하고,
증평군은 동상이몽하고,
증평군은 동상동몽이라.
증평군은 동상동몽이라.
그래, 동상이몽이 무슨 뜻인고? 어디 한번 지율이 말해보거라.
아이동, 서로상, 마을리, 꿈몽. 아이와 마을이 함께 꿈꾼다는 뜻이옵니다.
그럼 동상동몽은 무슨 뜻인고? 이번에는 지훈이 한번 말해보거라.
아이동 서로상 동네동 꿈몽. 아이와 동네가 함께 꿈꾼다는 뜻이옵니다.
그래, 그럼 훈장님과 함께 증평고을이 동상이몽, 동상동몽을 어떻게 추진했는지 그리고 어떤 성과들이 있었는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자.
네, 훈장님.
네, 훈장님.
이제 과거의 증평에는 이제 청소년들이 놀거리도 부족하고 이제 청소년을 위한 청소년 위주로 활동하는 이제 교육 그런 프로그램이 많이 없어서 이제 조금 많이 참여하기도 어렵고 이제 활동하기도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냥 아무 들어본 적도 없는 국가니까 좀 많이 불안하고 안타깝고.
애들한테 있어서 어떤 것들이 좀 부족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게 하는 그런 증평이었어요.
우리 증평군은 충청북도의 중앙에 위치한 아주 작은 자치단체입니다. 2003년도에 군으로 승격이 된 젊은 도시이기도 한데, 그동안 우리 증평군은 살기 좋은 고장으로 이렇게 많이 발전을 시켜왔지만 아동들이 또 매우 소중하다는 것은 누구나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래서 아이 낳고 또 기르기 좋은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우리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해서 저의 선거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제가 민선 4기 때 아이들과 편지로서 어떤 소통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이들의 생각은 굉장히 순수하면서 어른들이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 놀 공간이라든지 또 시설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충분한 의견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것을 무시하지 않고 그런 시책을 지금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뭐 도서관이라든지 또 청소년 문화의 집이라든지 이런 것도 우리 아이들의 의견을 많이 존중해서 그런 쪽으로다가 사업을 진행하고 있죠. 네.
인구구조 변화 대응 공약의 비전은 동상이몽, 동상동몽으로 아이들의 생각을 더하고 아이들과 거리는 좁히고 아이들의 권리는 배가하고 아이들과 함께 나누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아프리카 속담처럼 민간학 모든 주체들이 함께 참여하는 체계로 공약을 실천했습니다. 민선 5기 출범과 함께 아동 친화형 동상이몽 동상동몽 공약을 방정식 풀듯 사칙 연산별로 하나하나 실천해 왔으며 3년간 일정별로 차근차근 실행해 왔습니다. 아이들의 생각을 행정에 더하기 위해 아동 창안 및 발표대회, 아동참여위원회 운영과 함께 아이와 부모가 함께한 백인 원탁 토론 등을 통해 아동 친화 아이디어 제안을 발굴하고 이를 정책에 반영했습니다.
1기 때 청소년에 대한 스터디 카페? 약간 그런 것들을 위주로 의견을 냈다가 실현된 걸 보고 나서 이제 2기 때도 이제 의견을 내면은 또 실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제가 증평의 한 사람으로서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살고 있었는데 아동에 관한 프로그램을 신청하니까 증평에 그냥 사는 사람이 아니고 증평을 발전시키는 한 사람으로 제 자신이 발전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기뻐요.
아이들과 거리 좁히기를 위해서는 아동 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 제정 등 행정과의 거리 좁히기, 아동 친화도 및 참여도 조사, 아동과 함께 아동 친화형 중장기 발전 전략 계획을 수립하였으며 아이들끼리 거리 좁히기를 위해 또래 상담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상담들을 하면서 친구들의 고민이 들을 때마다 이것이 나에게 어떻게 공감이 되었고 이것들이 나한테 어떤 관련이 있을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면서 이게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구나 이런 생각을 계속해서 느끼게 되는 게 상담자였었고요. 그리고 상담자라면서 좋았던 것들도 있다면은 친구들이 서로서로 친해지는, 나의 상담을 듣고 그 애들이 점점 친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좀 더 기쁨을 느끼고 내가 하는 일이 좋은 일이구나 하는 생각을 느끼면서 상담자로서 뿌듯함을 느꼈어요.
아동 권리를 배가하기 위해서 모든 사회단체와 기관과 함께 뜻을 함께하고 힘을 합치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5개 기관과 업무협약, 대표적인 소방서, 경찰서, 학교, 의회와 업무협약을 맺게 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아동권리기관인 굿네이버스, 세이브 더 칠드런과도 함께 하기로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아동권리 모니터링단도 구성하게 되었고요. 전문가이신 아동권리 옹호 활동을 하고 계신 아동권리 옴부즈퍼슨도 구성하여 현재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나누기 사업으로는 농촌 마을인 중리마을을 아동 친화 시범 마을로 지정하고 하드웨어 사업인 15채의 빈집 정비와 아동이 놀 수 있는 공원을 조성하였고, 소프트웨어 사업인 중리초등학교와 협업을 통한 지역사회 연계 프로그램 운영, 휴먼웨어 사업인 중리마을 이주 귀농인들의 다양한 재능 기부 프로그램을 운영하였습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이 주체가 되어 마을 배움터 및 마을학교, 돌봄교실 등을 운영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중리초등학교가 우리 중리마을이랑 연계해서 진행하는 방과 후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학교 아이들이 학교 밖으로 나와서 마을도 둘러보고 또 마을 어르신들이랑 또 같이 하는 시간도 가지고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르신들도 아이들을 만나서 되게 즐거우시고 아이들도 또 우리 마을에 대해서 애정도 가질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연계 프로그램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주민들이 지금까지 아이들이 하나도 없다가 아이들이 늘어나고 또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마을이 좋아지니까 관광객도 늘어나고 또 다른 데 아이들도 우리 마을을 보러 오고 진짜 우리 아동 친화도시 증평군의 아동 친화마을 중리마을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이야기가 있는 동상이몽, 동상동몽 공약을 사칙 연산 방식을 통해 추진함으로써 중리마을은 아동 친화형 농촌 빈집 정비 및 유휴시설 활용 전국 대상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아울러 증평군은 유니세프 한국위원회로부터 아동 친화도시 인정을 앞두고 있기도 합니다. 2017년까지 아이가 없던 중리마을은 현재 6명의 초등학생이 있는 그야말로 빈집은 없고 아이는 있는 마을로 변모하였습니다. 폐교 위기였던 중리초등학교 또한 공약 실행 후 학생 수가 28% 증가하였을 뿐 아니라 20년 만에 2학급을 편성하는 반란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인구 구조 또한 절망에서 희망으로 변했습니다. 평균 연령은 42.8세로 전국 82개 군단위에서 6번째, 합계 출산율은 1.303명으로 전국 226개 시군구 중에서 37번째로 높은 단체로 체질을 개선하였습니다. 지난해 말 서울대학교 행정대학원이 발표한 커뮤니티 웰빙 지수는 전국에서 4번째로 살긴 좋은 지역으로 평가받았으며 소멸 위험 지역에도 진입하지 않는 지속 가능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동상이몽 동상동몽 공약의 핵심 시사점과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작은 도서관, 스터디 카페, 유튜브 창작 공간 조성 등 아이들의 소리에 행정이 귀 기울여 준 것입니다. 다음은 민간학 협치체제와 행정 내부의 부서 간 유기적 협업체계를 구축함으로써 동상이몽, 동상동몽 공약이 효율적으로 실천될 수 있었습니다. 증평은 작지만 작아서 작아도 앞으로도 열정이 있는, 희망이 있는, 행복이 있는, 하모니가 있는 아동 친화 증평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